단순하게 정적으로 하는 스트레칭도 있겠지만 동적인 스트레칭과 무브먼트를 만들어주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운동 전 부상을 방지해주고 워밍업을 통해서 근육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훨씬 더 활성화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훨씬 더 운동 능력이 더 좋아지겠죠. 자, 첫 번째로는 이 발목과 무릎, 그 다음에 이 고관절의 가동성과 그 다음에 근육들을 충분히 스트레칭 해주는 여러 가지 스트레칭들을 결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끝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뒤꿈치를 대주고 천천히 앉아주세요. 이 스트레칭은 이 발바닥 아래에 있는 족저 근막을 늘려주고 이 상태에서 발등을 펴시게 되면 힐을 많이 신는 여자분들이라든가 평소에 발의 움직임이 별로 없는 분들이 족저 근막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런 스트레칭들은 그런 것들을 개선해주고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10에서 15초 정도 앉고 다음엔 이제 내전근 스트레칭을 좀 하실 건데 다리를 한쪽을 구부린 상태에서 한쪽을 멀리 뻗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내전근이랑 햄스트링 쪽 근육들이 충분히 좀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거든요. 발끝 당긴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뒤쪽으로 천천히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끔 10번 정도 하시면 돼요. 셋, 발끝 당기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다리 옆으로 뻗은 상태에서 발끝 당겨주고 손 앞으로 짚어주시고 천천히 일어난 상태에서 앉으면서 호흡 후 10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이런 스트레칭들은 나중에 이제 스쿼트를 동작을 한다거나 런지를 한다거나 하체와 고관절의 움직임들이 많이 일어날 때도 안전한 움직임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엔 스쿼트 자세와 같은 고관절과 골반을 움직여주는 직접적인 스트레칭인데요. 무릎을 벌리고 발 뒤를 꺾어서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손은 바닥에 대주세요. 허리 커브는 허리가 쑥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허리 커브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손을 앞으로 짚은 상태에서 천천히 아래로 당겨주는 거죠. 천천히. 그래서 이 골반 안쪽 근육들이 천천히 이완되고 골반이 확장될 수 있도록 다시 제자리로 올라가서 앞으로 살짝 밀었다가 다시 천천히 앉아주세요. 자, 주의해야 될 거는 내전근이 타이트해지고 골반의 가동성이 줄어들어 있는 경우 이 커브를 유지하기 힘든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많이 내려가려고 애쓰지 마시고 조금만 움직여주세요. 그러다가 가동성이 좋아지면 천천히 더 많이 내려갈 수 있도록. 이것도 10번 하시면 됩니다. 5, 6, 7, 8, 9, 10. 다음엔 고관절을 이어주고 있는 엉덩이 근육도 스트레칭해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죠. 앞무릎 기역자, 뒷무릎 기역자, 그 상태로 엎드려서 10초 정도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이어서 앞무릎 기역자, 뒷무릎 기역자, 골반 정면을 바라보세요. 이 상태로 그대로 엎드려서 고관절의 움직임들을 많이 만들어주는 지금 스트레칭이었고요. 다음에 이제 평소에 우리가 많이 앉아 있거나 하실 때 주로 이제 단축되는 근육들을 스트레칭 해주는데, 허벅지 앞쪽 근육, 그 다음에 장요근이라는 근육들은 책상에서 많이 앉아 있으면서 일을 할 때 주로 많이 사용되는 엉덩이 굴곡근이거든요. 요쪽들을 늘려주시면 훨씬 허리의 움직임이 좋아지게 되죠. 무릎을 바닥에 대고 무릎을 앞으로 세운 상태로 천천히 밀어주세요. 주머니가 들어가는 요쪽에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그냥 늘리는 것보다 엉덩이 근육을 수축해줘야 훨씬 더 잘 늘어나니까 이 부분들은 쭉 힘주면서 늘려주시고 앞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여기가 조금 단단하게 이제 늘어난 느낌이 나요. 그럼 그럴 때 천천히 뒤로 빼주시면 되고요. 뒤로 뺄 때 이쪽 앞에 지지하고 있던 근육들을 발끝을 당겨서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쪽을 늘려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호흡을 뱉어주고 후. 마음속으로 10초 정도 천천히 숫자 세고, 그다음에 다시 자세 바꿔서 반대쪽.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릎은 앞에, 무릎은 바닥에 천천히 앞으로 기울여 주세요. 엉덩이 힘 빡 주고 천천히 기울여지면 몇 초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얘가 단단하면서 늘어나는 느낌 나요. 10초 정도 카운트 한 다음에 천천히 뒤로 빼면서 발끝 당겨서 반대쪽 햄스트링 스트레칭. 다음엔 이 고관절과 이 내전근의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면서 흉추의 움직임까지 가동성을 좋게 만들어주는 무브먼트인데요. 다리를 이렇게 벌린 상태, 그다음에 발끝은 살짝 바깥을 향한 상태에서 손을 바닥에 대주세요. 발 안쪽으로 눌러주고 무릎 살짝 벌려주세요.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도 이것만 해도 충분히 스트레칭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흉추의 회전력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죠. 흉추의 움직임이 좋으면 허리로 가는 스트레스라든가 부담이 훨씬 더 줄어들고 견갑골과 어깨의 움직임들이 좋아지면 부상을 많이 방지하게 됩니다. 안쪽에 있는 손을 가슴, 하늘로 시선 따라가고 다시 제자리, 바닥. 반대쪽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고 옆으로 회전. 그 다음에 손을 뻗어서 하늘로, 시선은 손끝을 바라보고 다시 손을 가슴, 그 다음에 바닥. 이렇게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손, 턴, 바닥. 손, 턴, 바닥. 다시 손, 턴, 바닥. 손, 턴, 바닥. 그리고 발 바꿔서 반대쪽. 발은 안쪽으로 눌러주고 무릎은 살짝 밖으로 벌려주라고 그랬죠. 그래서 누르는 힘은 안쪽, 벌려주는 힘은 바깥쪽. 이 상태에서 고관절이 약간 벌어지게 되고, 자, 손 짚은 상태에서 손 가슴, 턴. 반대쪽 가슴, 턴. 가슴, 턴. 자, 흉추의 움직임과 어깨가 안 좋은 쪽은 잘 안 움직여져요. 제가 지금 왼쪽 어깨가 별로 안 좋아서 이쪽이 잘 안 되네요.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 다음에 이제 어깨가 저처럼 어깨가 별로 안 좋은 사람들한테 많이 필요한 스트레칭인데, 견갑골을 이렇게 뒤로 움직여주는 스트레칭인데 손을 앞으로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다 보면 이렇게 구부러지는데 손을 주먹 쥔 상태에서 엄지를 아래에서 쭉 눌러서 당겨주시면 이 상태에서 구부러지기가 별로 쉽지 않아요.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밀어서 상완골을 견갑골을 뒤로 이렇게 밀어내는 연습을 하는 거죠. 보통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반대로 밀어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10번 정도. 3, 4, 5, 6, 7, 8, 9, 10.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어깨를 움직여줬죠. 다음에 목이 짧아질 수 있는 이런 근육들을 자연스럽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손을 등 뒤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견갑골에 뾰족한 뼈 튀어나와 있는 데 있어요. 여기를 딱 대주세요. 여기가 견갑하근이에요. 이 상태에서 고개를 아래로 옆으로 기울여서 여기가 스트레칭 될 수 있게끔 해주면서 손으로 꾹 눌러서 마사지 역할까지. 손을 등 뒤로 하는 이유는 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끔 등을 손을 대주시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 날개뼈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걸 누른 상태에서 천천히 해주시면 이 어깨를 잡아당기는 견갑거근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 손을 등 뒤로 여기 만져보면 이 견갑골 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끝쪽에. 이 상태에서 고개 숙이고 옆으로 턴. 천천히 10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하는 스트레칭, 이거 평상시에 많이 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뭐 어깨 쪽 스트레칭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에 이제 관절낭이 있어요. 어깨에 딱 소켓에 있는 관절낭, 거기를 늘려주는 스트레칭. 보통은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반대로 좀 집어넣고 스트레칭 해주는 거죠. 이렇게 살짝만 당겨줘도 어깨가 이렇게 붙어있는 이 위치에 관절낭이 천천히 늘어나서 통증이 살짝 있어요. 이렇게 해서 10초 정도. 이쪽도 마찬가지. 어깨를 이렇게 따라가시면 안 되고요. 집어넣은 상태에서 천천히 당겨서 어깨 뒤쪽이 관절낭이 스트레칭 되게. 다음엔 이제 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목 돌리기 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데 이 목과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자연스럽게 무브먼트가 일어날 수 있게끔 손 뒤로 깍지 껴주시고, 이 상태에서 고개를 아래로 떨구면서 정면 바라보시고, 다시 돌려서 정면 바라보시고, 이렇게 해서 10번 정도 하시면 돼요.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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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이 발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목까지 근육들을 스트레칭 해주는 방법들을 따라 해봤습니다. 이 동작을 하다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것들은 배제하시고 문의 남겨주시면 거기에 맞는 스트레칭 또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열심히 따라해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